안녕하세요, We rock입니다. 오늘은 중고 베이스가 들어와서 중고 베이스 입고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일단 먼저 소개해 드릴 거는 바커스 유니버스 시리즈고요. 그러니까 바커스 라인 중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저렴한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브랜드의 등급이고요. 보시다시피 3톤 sunburst고요. 전형적인 재즈 베이스 타입입니다. 그리고 이제 fretless고요. Lined fretless예요. 그래서 이제 뭐 fretless를 사용하실 때 일부러 제가 그건 안 꼽았어요. 어차피 소리는 다 테스트는 이상 없고 그러니까요. 그래서 오늘 중고 상품은 항상 이 악기의 컨디션을 보여드리는 거니까요. 그리고 보시면 뭐 이런데 밑에 이런 그 뭐 사용 흔적들은 존재하고, 여기 말 그대로 이쪽 라인, 바디 밑쪽 라인 여기를 제외하면 전반적으로는 다 상태는 뭐 이런 애들 이런 거를 제외하면 상태는 상당히 양호합니다. 그리고 일단은 뭐 4개는 전혀 이상 없고요. 네, 그래서 지금 GHS flat wound string으로 교체를 해놨어요. 여기 보이시죠? Precision Flat이라고 여기 나와 있는 45105 이걸로 제가 세팅을 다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냥 말 그대로 fretless를 입문하시는 분들이 그냥 괜찮은 가격으로 접근하기 편하게끔 접할 수 있는 그런 악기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자, 첫 번째 악기는 이 녀석이고요. 두 번째 악기는 이 녀석입니다. 샤도스키 메트로 익스프레스 PJ 4현. 자, 메이플 지판이고요. 이제 PJ 픽업이고요. 그리고 이제 다다리오 string이 걸려 있고, 상태는 보시다시피 여기 비닐도 그대로 있죠. 비닐도 그대로 있고, 뭐 이런 부분 뭐 상당히 다 멀쩡하고요. 네, 제가 지금 만져서 나온 손자국 빼고는 뭐 악기 자체는 컨디션이 상당히 좋습니다. 네, 거의 민트급이라고 보시면 되죠. 네, 그 지판도 보시면 fret도 뭐 거의 안 썼고요. 안 달아 있고 사용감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굉장히 괜찮은 가격이 나왔어요. 그리고 왜냐면 제가 가격을 좀 싸게 책정한 이유는 이게 그 악기 본체만 있고 여기 들어가 있던 렌치, 그 다음에 오리지널 gig bag, strap lock 없이 그냥 본체만 있어요. Gig bag에만 같이 왔어요. 그래서 gig bag도 오리지널 gig bag 아니고 일반 gig bag이 왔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 감안해서, 물론 이제 그 가방하고 그런 그 설명서, 그런 보증서 비슷한 설명서가 솔직히 악기의 값어치를 결정하는 건 아니지만 우리 또 요즘 몇 년간의 그 트렌드가 구성품을 또 우리 중요시 여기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을 감안해서 네, 가격도 좋게 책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좀 좋은 가격대에 괜찮은 악기 좀 입문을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혹은 업그레이드 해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 녀석 추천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스터링 SB14. 이것도 이제 가성비 되게 좋죠. 보시면 지판 되게 멀쩡하고요. fret도 멀쩡하고 상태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리고 네, 이제 아시다시피 중고 악기들 요런 데가 데미지가 좀 있어요. 찾아보면 얘뿐만 아니라 모든 중고 악기들 요런데 바디 밑부분으로 좀 이렇게 상처가 좀 있더라고요. 의외로 얘는 버클 기스는 거의 없는 상태고, 네, 여기 살짝 요런 dent, 그 다음에 여기 요거 좀 있고, 그거 외에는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그 약간 그 재즈 베이스에서 벗어나서 좀 더 힘 있는 소리, 그런 악기들을 써보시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이 모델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얘도 그 일반 gig bag 포함이고요. Made in Indonesia. 상당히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약간 좀 입문용에서 조금 더 투자를 하셔가지고 괜찮은 악기를 쓰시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베이스, 중고 베이스 세대 바커스 유니버스 시리즈 fletless, 그 다음에 스터링 SB14, 샤도스키 메트로 익스프레스 PJ 4연 이렇게 세 대가 들어왔다고 이렇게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그만 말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